안녕하십니까? 여러분에게 세상 진미를 전하는 여러분의 세계, 세계요리입니다. 그릴드 채소 샐러드, Grilled Vegetable Salad 만들기. 샐러드는 건강하고 가벼운 식사 옵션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그릴드 채소 샐러드는 신선한 야채의 맛을 한층 끌어올려주며 조리 과정에서 야채가 내는 달콤하고 진한 풍미가 매력적인 요리입니다. 레시피의 목적 및 주요 내용. 이 레시피에서는 그릴드 채소 샐러드의 준비부터 완성까지의 단계를 세세하게 합니다. 재료 선택부터 손질법, 조리기구 사용법, 그리고 조리 시의 꿀팁과 주의사항까지 첫 조리를 시도하는 이들도 쉽게 따라 할 수 있는 방법을 안내하고자 합니다. 재료 준비하기. 선택한 재료. 애호박, 파프리카, 가지, 버섯 각각 적당한 크기로 절단. 달달한 로메인, 쌉싸름한 비트잎, 청겨채, 상큼한 어린잎 샐러드 베이스용. 파르메산 치즈 갈아서 사용. 발사믹 소스 드레싱용. 재료 손질법. 야채는 깨끗이 씻어 흙이나 먼지를 제거한 후 그릴에 올리기 좋은 크기로 자릅니다. 채소의 종류에 따라 굽는 시간이 다를 수 있으니 각각을 고려하여 크기를 조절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조리기구와 사용법. 필요한 조리기구. 그릴팬 혹은 야외용 그릴. 강판 파르메산 치즈용. 샐러드 볼. 조리기구 사용법. 그릴팬을 중간 불에서 예열한 후 야채를 올립니다. 야채가 타지 않도록 주의하면서 모든 면이 골고루 익을 수 있도록 뒤집어가며 굽습니다. 파르메산 치즈는 강판을 사용해 곱게 갈아 준비합니다. 음식 조리 시 꿀팁 and 주의사항. 조리 꿀팁. 야채를 그릴에 올리기 전 살짝 올리브 오일을 발라주면 더욱 풍미가 살아납니다. 야채의 질감을 살리기 위해 과도한 조리는 피하고 겉이 살짝 익을 정도로만 굽습니다. 주의사항. 야채를 너무 자주 뒤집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한 번에 한 면이 완전히 익을 때까지 기다린 후 뒤집는 것이 중요합니다. 야채가 타거나 너무 마르지 않도록 불의 세기를 조절해야 합니다. 야채 그릴링의 마무리. 그릴에서 나온 야채의 처리. 그릴에서 갓 구운 야채는 외부가 바삭하고 내부는 부드럽습니다. 이 상태에서 샐러드 위에 고루 분포시켜줍니다. 파르메산 치즈를 위에서 곱게 갈아 뿌려준 후 발사믹 소스를 곁들입니다. 드레싱과의 조화. 발사믹 소스는 그릴드 채소와의 조화를 위해 선택된 드레싱입니다. 샐러드에 적당량을 뿌려 각종 채소의 맛을 한층 돋보이게 합니다. 추가적인 요리 제안. 유사 추천 요리. 그릴드 채소 샐러드 외에도 다양한 그릴 요리를 시도해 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그릴드 치킨 샐러드나 그릴드 seafood 샐러드 등은 건강하면서도 맛있는 식사 옵션을 제공합니다. 결론. 요약 및 주요 내용 재확인. 그릴드 채소 샐러드는 건강한 식사 옵션이자 다양한 맛과 풍미를 즐길 수 있는 방법입니다. 올바른 재료의 선택과 준비, 그리고 조리 방법에 따라 쉽고 맛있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그릴링은 채소의 맛을 극대화시키는 훌륭한 방법입니다. 이 레시피를 통해 그릴드 채소 샐러드 만들기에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당신의 식탁에 새로운 맛과 건강을 더해줄 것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여러분의 아름다운 신뢰와 배려입니다. 더욱더 노력하는 세계요리가 되겠습니다. 고맙습니다.